2020년 6월 8일 때는 저녁 8시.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그거 알아?
뭐,
내가 잘못 본 걸 수도 있는데 내일이 너 유튜브 딱 1년일걸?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님들, 그거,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어,
어,
던질게요.
뜨겁게 빛나는
어.
오, 안 돼!
우리 젊음과 청춘의 잔을 높여라.
어떻게 알지?
감자, 감자, 왕감자로 알겠지.
아낌없이 마셔라.
그, 혹시, 감자, 감자, 왕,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한 잔은 내게, 한 잔은 버림받은 세상에, 한 잔은 그리운 그 사람에게. 서글펐지만 희미한 희망으로 버텨온 어둠의 시간들아 잘 있거라. 뜨겁게 빛나는 우리 젊음과 청춘의 잔을 높여라. 아낌없이 마셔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들어라. 그날이 온다면, 그날이 온다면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들어라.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1년 동안 제가 한 편집과 생방송 여러 개를 돌려보게 되는 날짜였는데요. 이렇게 다시 돌려보게 되니까 제가 왜 유튜브를 했는지, 또 생방송을 하면서 뭐가 제일 기뻤는지, 다시 한번 제가 유튜브를 다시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